안녕하세요. 저는 레고 키머를 만들려고 합니다. 먼저 코뿔소부족 만들게요. 네. 아이고. 음, 음, 우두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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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두덩. 우리는 껍질쟁이. 우리는 껍질쟁이. 우리는 언제나 껍질쟁이. 우리는 언제나 껍질쟁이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그 다음에는요, 뒤에다는 바퀴 엔, 엔진을 탈 거예요. 바퀴 엔진은 여기다. 그리고 위에다는 건 이렇게 먼저 꽂이고 이쪽에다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건 이번엔 독수리 라이트 부족을 만들 거예요. 먼저 스피, 이번엔 먼저 스피도즈를 먼저 만들겠습니다. 그 다음엔 사람을 만들겠습니다. 이 위배는 좀 이따 붙일게요. 이젠 슬라이드 아이템을 만들겠습니다. 이게 끝이고요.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부터 키를 넣는 건데요. 영 개, 영 개. 둘 다 영 개네요. 저는 다시 해보겠습니다. 영 개, 영 개. 다시. 이것 때문에 그러네요. 안 치울게요.
가겠습니다. 저 독수리 부족은요, 실력이는 제가 그런데요. 아, 저기 가면 안 되는데 졌습니다. 그리고 코뿔소부족. 아, 저기 가면 안 되는데 졌습니다. 아, 저기 가면 안 되는데.
자, 이번이 마지막.
아,
마지막.
그리고 똑똑한 까마귀 독수리부족 졌습니다.
마지막.
코뿔소 두 개! 코뿔소가 이겼네요.
끝났어.
끝났어.